네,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1장 14절부터 18절까지 말씀 함께 읽도록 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쳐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하니라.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러라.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아멘. 네, 자리에 앉겠습니다. 살아가면서 여러분들은 많이 불공평하다라고 그렇게 느껴질 겁니다. 누구는 이렇게 돈이 많고 또 좋은 아버지를 만나서 좋은 부모님을 만나서 이렇게 떵떵거리게 살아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은 이 땅에서 정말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아주 힘들게 하루하루를 버텨가고 있는 또 다른 그 누군가가 인생이 도대체 왜 이런가에 대한 그런 한탄들을 해낼 수 있습니다. 불공평한 게 사실입니다. 얼마 전에도 우리가 뉴스를 통해서 다 이렇게 봤지만 큰 호텔을 갖고 있는 그 손자격인 것 같아요. 그 호텔의 사장의 손자격이 어느 그냥 그 음식점에 가서 흡연을 하고 카페에 가서 흡연을 하고 또 한 여인을 그냥 또 이렇게 성추행도 하고 그게 그 CCTV에 다 찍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그것이 부끄럽지 않고 오히려 주인을 밀치고 또 들어와서 기물을 파손하고 하는 그런 배짱들을, 아주 그런 못된 배짱들을 보이는 것을 보게 됐습니다. 불공평하죠. 자기가 믿는 구석이 있는 거예요. 우리 아버지, 할아버지가, 아버지가 사장이고 할아버지는 회장이고, 그리고 이 건물 다 부서지고 다 불타도 심지어 사람을 죽여도 나는 너희들에게 보상해주고 충분히 그 자리에서 나는 빠져나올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힘이 그들 가운데 있다라고 착각을 해서 아무 데서나 담배를 피고 사람을 밀치고 한 여인을 성추행하는 그런 못된 버릇들이 그 안에서 나오기 시작하는 거죠. 아무래도 그런 환경과 그런 위치에 없는 사람들은 불공평해 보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여정이 그렇게 불공평한 자리에 있는 것처럼 보여질 때가 참 많아요.
그러나 우리가 모든 사람들이 다 공평한 자리에 흘러가기 시작합니다. 바로 시간이 흘러서 우리 몸이 늙고 죽음이라는 것 앞에 딱 이제 서게 되면 그 자리에서 회장의 손자이든 아들이든 돈이 많든 좋은 대학을 나와서 훌륭하든 이 세상에서 자기만 알든 아니면 이 세상에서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 않든 모든 사람은 죽음 앞에서 다 공평하게 서게 됩니다. 많은 걸 갖고 있다라고 해서 그 자리를 절대로 피해가지 못합니다. 모든 사람들은 그 자리를 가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누누이 확인하고 있지만 사람들이 크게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죽으면 끝이지라고 하는 것이 보편적으로 모든 사람이 갖고 있는 생각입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생각 속에 사로잡혀 있나요? 죽으면 끝이야. 그냥 죽으면 다 끝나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 젊은 사람들이 일이 잘 풀리지 않고 뭔가 잘 해결이 안 되고 내 인생이 계속해서 연애와 결혼과 또는 여러 가지 직장 문제로 인해서 갈등하고 고민하고 있을 때에도 여러분, 그 자리를 버텨서 이겨내려고 하기보다는 자기 목숨을 끊어버리려고 하는 그 좌절과 절망 속에서 사람들이 그렇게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나 우리들 가운데 성경이 계속해서 말하고 있는 장면은 뭐냐면은 죽음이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여러분들이 가야 될 그 지점은 죽음의 그 끝자락이 아니에요. 마치 여러분들 100년 전에 이 땅에 내가 태어날 것이라는 것을 단 한순간도 여러분들은 생각해보거나 인식하지 못했습니다. 아니, 우리는 이러한 세상이 있다라는 것조차도 존재하지 못하고 인식조차도 못했죠. 그러나 우리는 이 땅에 태어나서 이 땅의 모든 것들을 만지고 누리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마치 우리가 이 땅에서 모든 생명이 다 끝나고 난 다음에 우리도 저 천국이 진짜 있을까, 저 지옥이 있을까 어렴풋이 그렇게 알고 있었던, 가보지 않았기 때문에 몰라 라고 우리가 그렇게 하소연하듯 이 세상을 살아가던 우리들에게 바로 그곳은 반드시 우리들 가운데 찾아오고 그리고 그곳은 분명히 존재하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이 땅에 존재해서 지금 살아가고 있듯이 하나님 나라, 저 천국은 반드시 여러분들이 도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어떻게 보면 이 땅을 살아가는 신자의 삶이 불공평해 보이지만 여러분, 찰나라는 이 땅의 잠깐의 시간을 버티고 인내하고 나면 우린 영원의 세계로 하나님의 나라, 천국으로 반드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착한 일을 많이 하고 도덕적으로 완벽하고 종교적인 열심에 치성을 들여서 그렇게 살아가게 되면 우리들 가운데 저 천국에 가느냐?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천국은 그렇게 우리가 흘러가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그냥 적선하듯 교회에다 헌금 얼마를 하고 길 가던 사람 니어커를 한번 밀어주고 그리고 내 자녀, 내 부모 형제에게 잘한다라고 해서 그 보상으로 천국이 우리들 가운데 주어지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 기독교 신자들보다 다른 종교에 속해 있는 많은 사람들은 이러한 선과 도덕에 더 몰입해서 착한 길로 가는 사람들이 더 많습니다. 그러나 성경이 우리들 가운데 밝히 알려주는 것은 그 지점이 아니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가기 위한 반드시 거쳐서 우리들 가운데 찾아오신 그 누군가를 만나야만이 그곳에 갈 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분이 바로 누굽니까? 바로 로고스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분을 잘 알지 못합니다. 우리의 실력과 우리의 배움으로 잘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예수를 믿어가기까지는 참 신비한 일들로 우리들 가운데 믿어갑니다. 우리는 누군가의 전도를 통해서 우리가 이 자리에 온 케이스도 있지만 대부분 우리가 그런 케이스 말고 내 마음속에 이 빛이라는 주님이 로고스라는 분이 내 안에 찾아오셔서 내 안에 하나님께로 나가고자 어떤 동기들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교회를 가고 싶은 마음도 생기고요. 다른 사람들에게 통해서 복음을 듣게도 하고요. 또는 여러분 우연치 않게 여러분 내 몸속에 어떤 질병이 생겨서 하나님을 의지해 볼까라고 하는 그런 마음도 생깁니다. 그러한 로고스, 말씀, 진리가 내 안에 찾아옴으로써 바로 하나님을 인식하고 그 구원이 내 안에 임하여져서 하나님께로 나가게 되는 그런 계기로 우리가 나가기 시작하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절부터 3절까지는 그런 말씀으로 기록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바로 성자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맨 처음 시간에 배웠지만 이분이 바로 로고스 되신, 바로 로고스로 이 땅에 찾아오신, 말씀으로 찾아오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했습니다. 자, 이 말씀이 오늘 우리가 14절에 읽은 이 처음 14절이 시작하면서 또 등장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14절 읽어볼까요? 시작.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좀 더 구체적으로 이 말씀에 대해서 이제 설명해주고 있는데, 자, 이 말씀이 여러분 뭐라고 했죠? 제가 맨 처음에 말씀드렸던 이 부분을 여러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이 말씀이 바로 로고스라고 했어요. 로고스라는 것은 여러분 어떤 의미를 담고 있다고 했죠? 이 말씀이 헬라어 원어에 로고스로 기록되어 있어요. 로고스라는 단어를 이 당시에 그 헬라 영향 속에 있었던 사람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면은 로고스가 어떤 의미인지 그들은 금방 안다라고요.
어떤 의미인지 제가 잠깐만 설명할게요. 다시 한번 여러분 이 로고스의 의미를 생각하면서, 이 로고스라는 것은 최상의 의미예요. 우리 인간들의 영역에 속해 있지 않은 어떤 절대적인 힘, 절대적인 진리, 그리고 절대적인 어떤 능력, 어떤 절대적인 어떤 가르침을 말하는 거죠. 그 로고스, 그 로고스가 이 땅에 오셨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사도 요한은 그 로고스를 누구로 얘기하고 있냐면은 바로 예수님이라고 얘기하고 있다라고. 예수님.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믿고 있는 예수님이 그냥 여러분들의 어떤 소원이나 또는 여러분들의 삶의 어떤 지침들을 알려주는 그런 정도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알고 싶어하는 어떤 진리, 영생, 영원, 절대적인 어떤 힘, 그런 모든 것을 내포하고 여러분 가운데 찾아오셨더라고요. 그분이 그 로고스라는 이 말씀이라고 하는 그 내용으로 우리들 가운데 찾아와서 여러분 안에 거하시고 계시는 거죠. 2000년 전에 그분은 어떤 위치로 그분이 오시게 되냐면은 여기 보니까 육신이 되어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육신이 되어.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 로고스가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육신의 자리라는 것은요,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상당히 힘든 자리예요. 여기 우리 주일날만 되면 여러분들의 표정이 이렇게 좀 뭐랄까 되게 힘들어 보여요. 왜냐하면 일주일 동안 삶이 쉽지 않았다라는 내용을 여러분 얼굴에 담고 있는 거죠. 많이 힘드셨죠? 여러분들의 표정이나 삶의 이런 모든 것들을 보면 정말 힘들었구나라는 것이 이렇게 나와요. 예수님이 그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라는 거예요. 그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여러분들의 상황과 처지가 되어주셨죠. 육신을 입고. 그래서 여러분 누구보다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의 상황과 처지와 입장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힘듦, 괴로움, 육신을 입고 있는 이 한계를 하나님께서 아시기 때문에 여러분 그분에게 언제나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어렵고 힘든 분 아르면 그분의 사랑이, 그분의 위로가 여러분들에게 전해질 수 있게 되는 거죠. 그 육신이 우리들 가운데 와서 여러분 담아내고 있는 것이 뭐냐면은, 자 보십시오. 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는 거예요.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아버지의 영광이라. 그 예수가 육신을 입고 온 그 예수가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 뭐가 있다고 하고요? 은혜와 진리가 뭐 하더라? 있더라가 아니라 충만하더라는 거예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는 거죠.
여러분, 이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가 우리를 살려내는 거예요. 우리를. 네, 우리를. 은혜와 진리가 우리들 가운데 그냥 이렇게 충만해가지고 우리를 살려내고 우리를 하나님 곁으로 이끌어가는 아주 중요한 역할들을 그렇게 진행해 나가시는 거죠. 자, 사도 요한은 17절에 이르러서 이런 말씀으로 또 담아냅니다. 17절 우리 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시작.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니라. 여기도 또 은혜와 진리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은혜와 진리. 은혜라는 것은 여러분 무엇을 말하고 있는 거죠? 은혜. 은혜라는 것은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가운데에 이렇게 모든 것들을 이렇게 넘어가시겠다라고 하는 것이 이 안에 담겨져 있는 거예요. 은혜라는 것은요. 그러니까 여러분, 은혜의 법칙으로 여러분들을 봐야만이 여러분이 용서가 되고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의 법칙, 이제 제가 이제 율법에 대해서 이제 다시 한번 설명할 텐데, 율법으로는 여러분들의 죄를 다 정죄하게 돼 있어요. 그러나 은혜의 법칙으로 보게 되면 여러분들이 그 모든 것들을 뛰어넘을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여러분들을 이끌어 가시는 거죠. 은혜와 또 진리라고 얘기합니다. 진리라는 것은 이 요한복음의 총 25번이 계속해서 반복이 돼요. 그러니까 요한은 이 진리라는 것을 계속해서 얘기해요. 진리라는 것은 여러분 두 개가 아니잖아요. 하나이잖아요. 이 진리, 은혜와 진리를 누구에게만 갖다 붙이냐면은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갖다 붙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얘기하고 있는 것이 이 모세의 이야기를 끌어옵니다. 사도 요한이 왜 이 모세의 이야기를 왜 끌어올까요? 여러분, 모세의 이야기를 한번 잘 떠올려 보십시오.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았다. 모세의 이야기를 잠깐만 여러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20장에 보면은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십계명을 받은 장면이 여러분 나옵니다. 십계명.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430년 동안 종노릇을 했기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땅을 살아가야 될 법과 규칙이 그들 가운데 주어집니다. 근데 그 장면을 여러분 쉽게 보시면 안 돼요. 상당히 좀 재밌는 장면이 연속해서 나옵니다. 우리는 십계명이라는 그 10가지 계명이 너무나 크게 우리들 가운데 각인되기 때문에 그 뒤편에 나오는 더 큰 이야기들을 잘 못 봐요. 자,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40일 동안 식음을 전폐하고 주야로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임했던 거죠. 하나님과 대면하면서 율법과 그리고 그 뒤에 있는 성막에 관한 규례를 받아 내려옵니다. 근데 모세가 40일 동안 그 시내산에서 막 번갯벌이 막 뿡쩍뿡쩍대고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밖에 있었고 시내산 아래쪽에 있었거든요. 모세가 올라간 지 40일이 됐는데도 안 내려와요. 40일 가까이가 됐는데도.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하냐면은 모세가 올라가 죽었나 보다.
그래서 그들이 뭘 요청하냐면은 우리들에게 하나님을 좀 보여달라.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하나님을 보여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만들어낸 게 뭔지 아십니까? 그들이 애굽에서 가지고 나온 모든 그 금덩어리들이 있었어요. 뭐 목걸이, 팔찌, 뭐 코걸이, 귀걸이 다 있었겠죠. 그거 다 가지고 오라고 해요. 아론이요. 아론이 그것을 불 속에서 던져서 재련해서 무엇을 만드냐면은 황금 송아지를 만들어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황금 송아지를 섬기는 백성인가요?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인가요? 황금 송아지를 만들어냈지만 이것이 뭐라고 하냐면 우리의 하나님이다라고 얘기해요. 우리의 하나님이다, 신이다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그들은 무엇을 원했냐면은 눈으로 보이는 하나님을 원했던 거예요. 그래서 애굽에서 그들이 무엇을 배웠냐면은 그들에서 그 황소, 힘이 있고 근육이 우락부락한 힘이 있는 황소를 그들이 숭배하는 걸 봤거든요. 그러니까 애굽이 황소를 숭배하니까 잘 되더라는 거예요. 그걸 그들이 배우고 나서 야, 우리도 하나님을 믿는데 하나님 눈에 안 보이니까 눈에 보이는 하나님을 형상을 좀 만들어 다오 라고 해서 아론이 만들어낸 게 황금 송아지였다니까요. 그게 우리 하나님이다. 이걸 높이 들러요. 그때 모세는 시내산에서 뭘 하고 있었까요? 거기에서 뭘 하고 있었죠? 십계명을 받고 있었어요. 제2계명이 뭐죠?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 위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떠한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어떤 형상이든 만들지 말라, 땅 아래 땅 위에 물속에 있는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라라고 하는 그 이야기를 지금 받고 있는 그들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야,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야, 자신 없다. 눈에 보이는 하나님 만들어내라 라고 하면서 눈에 보이는 형상, 황금 송아지를 만들어서 우리 하나님을 만들어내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죠? 모세가 내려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이 모든 계명을 다 듣고 나서 야, 너희 백성들이 완전히 완전히 경거망동하다. 지금 황금 송아지를 만들어서 지금 그들의 축제를 즐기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모세가 내려가서 했던 일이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 앞에 돌판 두 개를 가지고 내려와요. 하나님이 직접 써줬던 십계명 돌판을 가지고 온다고요. 그거 그들 앞에서 집어 던져서 깨쳐버립니다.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이 써주신 이 십계명을 왜 그들에게 던져서 깨쳐버렸을까요? 아주 중요한 복음적 내용이 담겨져 있죠. 왜요?
그들은 율법으로는 도저히 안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상을 섬기지 말라라고 하는 계명을 주고 있는데 그들은 황금 송아지를 만들어서 우상을 만들고 있어요. 그들은 율법으로는 도저히 어떻게 할 수 없는 존재들이라는 거예요. 율법으로 갖다 들이대서 그곳에서 많은 사람들이 죽어요. 그런데 그 다음부터 중요한 성경의 이야기가 흐릅니다. 십계명 이야기가 끝나고 나서 그들에게 주어져 있는 율법의 이야기가 20장부터 23장 출애굽기에 그렇게 등장합니다. 정죄하고 그들의 죄를 율법으로 보여지는 장면들이 나와요. 그들은 죽어요. 율법을 들이대니까 그들은 죽고 말아요. 자, 그런데 그 이후부터 24장부터 31장을 넘어서, 아니 출애굽기서 40장 끝날 때까지 어떤 이야기가 계속해서 기록된지 아십니까? 성막에 관한 이야기예요. 성막. 성막의 이야기가 왜 중요하간요? 여러분들은 성경에 대해서, 우리들은 성경에 대해서 보통 그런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이렇게 관심을 두려고 하지 않아요. 제사장에 관한 규례와 양과 염소를 갖다 바치는 규례와 이러한 성막의 규례, 그런 은혜의 법칙을 담아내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는 잘 보지 못합니다. 성경의 의외로 율법에 대해서는 20장부터 23장까지 기록하고 있지만 성막에 대해서는 24장부터 40장까지 다루고 있어요. 너희들 율법으로 갖다 너희들을 들이대면 너희들은 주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용서함 받을 수 있는 백성이 단 한 사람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떤 규례로? 바로 성막의 이 규례. 그래서 모든 죄 있는 사람은 주 앞에 나와서 어린 양의 피에 참여함으로써 모든 죄의 사함을 받으라라고는 그 은혜의 법칙으로 그들을 끌어들이기 시작했던 거죠. 여러분, 갈라디아서 3장 23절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표현들이 또 기록됩니다. 갈라디아서 23장입니다. 3장 23절부터 제가 한번 읽어드립니다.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는 율법 아래에 매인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초등교사 아래에 있지 아니하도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자, 여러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무엇을 얘기하냐면은 믿음이 오기 전에, 예수가 오기 전에 우리는 율법 아래 매인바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율법이 하는 역할은 무엇입니까? 아니, 좀 더 여러분 구체적으로 여러분에게 이런 질문을 해볼게요. 구약의 백성들은 어떻게 구원을 얻은 거죠? 구약의 백성들은 어떻게 구원을 받은 거예요?
그들은 율법을 잘 지켰기 때문에요. 여러분, 그러면 그리스도께서 신약 백성들만 위해서 죽어주신 겁니까? 절대 그렇지 않아요. 예수의 피는, 십자가에 흘리신 피는 구약으로도 흘러가는 거고 신약으로도 흘러가는 거예요. 지금 우리들에게 흘러가는 겁니다. 여러분, 구약에 있는 백성들도 율법을 잘 지켰기 때문에 구원을 받은 게 아니에요. 그들도 하나님의 언약 속에서 오실 메시아, 죽어주실 예수님을 바라보기 때문에 여러분 그들도 구원함을 얻었던 거죠. 오늘 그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역할만 하는 거예요. 율법은 여러분 우리의 허물을 보게끔 하는 그런 위치에 있게 되는 거죠. 마치 거울과도 같은 거예요. 여러분 얼굴에 무엇이 묻었는지 어떤 티가 묻었는지 거울을 보면 알 수 있는 거죠. 율법도 마찬가지예요. 율법을 여러분에 주신 이유는 여러분들이 얼마나 더럽고 추한 존재인지를 보라고 하는 거예요. 십계명을 딱 비춰봤을 때 그 앞에 온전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율법을 받으러 올라갔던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현장에서 지금 저기에서 우르르 쾅쾅쾅쾅 하나님의 임재가 보이는데 그 자리에서 그들이 만들어냈던 게 황금 송아지였다니까요. 우리 인간이 얼마나 형편없는 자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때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다시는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다시는 우리가 십계명 어기지 않겠습니다. 율법을 어기지 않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했지만 그들은 일평생 계속해서 십계명 어기는 것뿐만 아니라 그 이상의 것들도 만들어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죠. 이 땅을 살아가면서 율법에 우리를 갖다 들이대면 매일같이 더럽고 추한 모습들만 우리들 가운데 비춰진다라고요. 그래서 율법은 몽학선생, 초등교사와 같은 거예요. 우리를 가르쳐주는 거라고요. 어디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데 그 역할을 해주는 거라고요. 그래서 무엇을? 야, 율법으로는 내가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받을 수 없게 되겠구나. 그 이야기를 하는 것 아닙니까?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율법이 아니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게 하려 한다. 이 믿음이 누굽니까? 로고스 아니에요. 말씀이고 진리와 은혜가 되신 그 예수님이 여러분 가운데 찾아오셨던 거죠. 여러분, 이 은혜와 이 사랑의 법칙 속에, 이 진리의 법칙 속에 있는 사람들이 바로 이 땅을 살아가고 하나님의 나라로 부름받은 백성들입니다. 여러분, 이 생명과 이 은혜의 법칙이 여러분들 가운데 늘 있는지를 확인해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우리는 누누이 계속해서 알아요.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서 배가 고프면 자꾸만 음식을 찾고 그것을 먹듯이, 여러분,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거듭나서 태어난 자들도 당연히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이렇게 궁금해하고 그것을 먹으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에요. 전 여러분들이 구원받은 사람인가 라고 하는 그런 시점들을 확인할 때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 이 진리의 말씀, 예수에 대해서 내가 바르게 공부하고 바르게 먹으려고 하는 것인가에 대해서 여러분 확인한다라고 하면은 그 사람은 100% 하나님으로부터 구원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은혜와 진리가 여러분들 가운데 확인돼야만이 여러분 이 땅을 여러분 자신 있게 은혜롭게 살아갈 수 있는 힘과 은혜가 우리들 가운데 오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당하는 고난과 아픔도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여러분, 저는 최근에 이제 이 은혜의 법칙을 좀 더 구체적으로 이렇게 한번 이 진리의 법칙을 깨달았던 계기들이 있어요. 여러분들도 다 자녀를 낳게 되고 또 자녀를 낳으신 분들은 알 거예요. 뭐 여러분 자리에 혹시라도 이렇게 김한결이라고 이렇게 막 써져 있는 이름 있으면 저한테 얘기해 주세요. 제가 지우러 다녀야 돼요. 이 한결이가 이제 막 한글을 막 아는데 자기 이름을 막 써요. 자기 이름을 쓰고 이 자신 있으니까 여기저기에다가 막 이름을 써놓고 다녀요. 우리 막 가영이가 앉은 그 자리에도 아마 뒤쪽에 김한결이라고 썼을 거예요. 제가 그 찾아서 막 지워놨어요. 사방에다 막 써놨어요. 저기 막 중보기도함 그 꼭대기에도 김한결 있고 김한결 있고, 지 것도 아닌데 그렇게 써놓고요. 여기 문틈에도 써놨고 또 막 여기저기 막 써놨더라고요. 사람은요, 자기의 이름을 남기려고 혈안이 됩니다. 혈안이 돼요. 여러분, 창세기 12장에서 11장에서도 나오듯이 그 사람의 이름을 모든 곳에 이렇게 내면서 하나님처럼 되자라고 하는 것이 사람의 본성적인 마음이에요. 어느 자리, 어느 위치에서든지 여러분들의 잘남을 계속해서 나타내고 자랑하려고, 이게 바로 인간이라고요. 아버지는요, 그거 지우러 다녀야죠. 그거 이번 주에 제가 찾아서 제가 지운 것만 해도 한 6군데를 지웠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하고 찾아보라는 거예요. 어디라도 있으면 저한테 얘기해 주세요. 지울 뿐만 아니라 그렇게 못하도록 혼내켜야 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들 가운데 하신 역할이 그런 역할이에요. 여러분들은 이 땅을 살면서 자기 이름을 내는, 계속해서 내가 이 세상의 주인이라고 하는 여러분들의 교만과 여러분의 잘남과 여러분의 죄악을 여기저기에다 뿌리고 다녀요. 그런데 은혜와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셔서 그것을 지워주시고 다니시는 거죠. 그분이 성육신의 자리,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신 자리가 바로 그 자리였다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이름을 하나 갖고 오셨죠. 그게 바로 어떤 이름입니까? 예수라는 이름이죠. 그분은 성자 하나님이셨어요. 근데 이 땅에 오실 때 사람의 이름을 갖고 이 땅에 오셨는데 그게 이름이 뭐예요? 예수라는 이름이에요. 예수라는 이름은요, 지금도 중동 지역에 종종 영이나 순이, 우리가 갖고 있는 명자처럼 그런 이름을 갖고 있는 한 부류예요. 예수라는 이름은 그 당시에도 있었고 지금도 예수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예수라는 닉네임, 그 이름의 뜻이 뭐예요? 그게 중요한 거죠. 이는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뭐 할 자? 구원할 자라고요.
예수님이 그 이름을 갖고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사람의 이름을 갖고 이 땅에 오셨는데 이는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뭐 할 자? 구원할 자라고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 이름에 맞게끔 살아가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쌓아놓고 다닌 죄악에, 여러분들이 남기고 싶은 교만에 그 모든 것을 덮고 은혜와 진리의 법칙으로 여러분들을 사해 주시는 그 길로 가기 시작하는 거죠. 마치 제가 저의 아들이 직원 여기저기 써놓은 그 이름을 막 지우고 다니고 이 녀석 다시는 그러지 마라 혼내키는 것처럼, 여러분, 우리 하나님도 여러분에게 그 역할을 하세요. 이 땅에 여러분들이 쌓아놓은 수많은 죄악들을 예수라는 이름을 갖고 이 땅에 오셔서 그것들을 덮어내시고 감싸주시고 은혜와 진리의 법칙으로 여러분을 덮어주셔서 하나님이 여러분 보시기에 죄가 없는 것처럼 보고 하나님 나라로 이끌어 가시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은혜와 진리라는 이 은총 속에 여러분들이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힘써 여러분들이 자랑하시고 기뻐하셔야 됩니다. 오늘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이 땅에서 얻는 힘, 결과물이 무엇인지를 늘 보시고, 오늘 사도 요한이 그리고 세례자 요한이 증언하는 이 은혜의 법칙 속에서, 이 진리의 법칙 속에서 여러분들이 거하시면서 하루하루를 여러분 그렇게 목적하면서 살아가는 여러분 인생 되길 주님 부탁드리겠습니다.